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긴급재난지원금이 나오기 시작했죠. 어려운 가구부터 현금으로 오늘부터 지급이 되고요. 나머지 가구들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로 지원이 된다는데요. 어떻게 보면 믿기지 않는 사실 아닌가요? 국가가 국민들에게 돈을 주다니. <laughs> 그래요. 그만큼 국가적인 위기상황이고요. 개인적으로 봐도 위기상황에 많이 처했다라고 인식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국가가 돈을 푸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부의 추경 주요 내용을 압축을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긴급재난지원금 12조 2천억 원을 지원을 하는 것 같고요. 전국민 대상으로 해서 2171만 가구에 대해서 1인 가구는 40만원, 2인 가구는 60만원, 3인 가구는 80만원, 4인 가구는 100만원 돈이 지급된다는 얘기죠. 신청 및 지급 절차를 놓고 보면요. 먼저 5월 4일부터 긴급재난지원금 홈페이지에서 조회가 가능하고요. 지급 수단을 본다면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지자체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신청 방법은 대상 가구의 세대주가 신청하는 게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다만 생계급여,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수급 가구 약 270만에 대해서는요. 기존 복지 전달체계 및 계좌 정보를 활용하여 신청 없이 바로 현금으로 지급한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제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지자체 선불카드 중에서 하나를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는 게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네 가지 지급 방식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되는 건데요. 어떠한 지급 방식을 선택하시고 싶어요? 먼저 이 사람마다 다 틀리죠. 또 지급을 받고자 하는 마음도 다 틀리고 내가 어떻게 쓰고자 하는 마음도 다 틀리다는 얘기죠. 여러 가지를 놓고 보면 좀 다양하겠죠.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다양하지만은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평균적으로 본다면 이 네 가지 방식 중에 선불카드로 받는 게 가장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첫 번째는 잔액 범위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거예요. 뭐가요? 선불카드가요. 그러니까 선불카드 내가 80만원 받았다. 근데 80만원 다 썼다라고 하면 이 카드를 제시하면 결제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선불카드는 받는 곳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놓고 본다면 선불카드가 유리한 부분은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게 되는 거, 이 부분이 좀 유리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한편으로 보면 이 선불카드 사용이 될까 말까 얼마나 우리가 머리를 써야 돼요. <laughs> 그렇잖아요. 괜히 신용카드 포인트를 썼다가 이거 포인트 결제가 안 될 경우, 그런 경우는 얼마나 찝찝하겠어요. 그런데 선불카드가 있으면 언제나 있는 돈 한도에서 또 사용 가능한 곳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얘기죠. 신용카드하고 체크카드로 놓고 본다면 먼저 카드사에서 신청을 하면요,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신용카드에 포인트로 지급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포인트로 결제가 됐는지, 만약에 포인트로 결제가 안 됐다면 그냥 우리는 그냥 일반 결제된 거 아닙니까? 내 돈이 나간 거잖아요. 이런 문제가 있겠고, 내 포인트가 지금 얼마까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헷갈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포인트를 다 소진했는데 그냥 내가 카드를 썼어. 그러면 일반 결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생돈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이 있는데요. 이러한 상품권은요, 기초지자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같은 경우에는 광역단체에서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역사랑 상품권은 한 지역에서만, 기초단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만큼 불편하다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요, 이런 또 상품권은요, 왠지 모르게 금액이 10,000원, 50,000원, 100,000원 금액이 찍혀져 있어요. 그래서 나이 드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현금으로 생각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르신들의 특징이 뭡니까? 왠지 모르게 모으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장롱 깊숙이 이런 지역사랑 상품권을 보관하는 거예요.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20년이 됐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종이 쪽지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현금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시간이 지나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뭐니 뭐니 해도 긴급재난지원금은요, 그냥 선불카드로 받으시고 선불카드로 결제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는 온라인상으로 본다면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고요. 신청하는 시기는 5월 11일부터 신청이 가능하고요. 오프라인으로 본다면 은행 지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청은 5월 18일부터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선불카드하고 상품권은요, 온라인으로 본다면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셔야 되고요. 18일부터 신청 후에는 반드시 지정된 장소로 가셔서 반드시 선불카드나 상품권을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만히 있으면 집으로 배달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직접 가셔가지고 수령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오프라인으로 본다면 그냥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받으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서 꼭 명심하셔야 될 부분이 있죠. 그것은 신청한 자에 한해서 지급이 된다는 거예요. 꼭 명심하셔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주겠지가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국가가 기부금으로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물론 국가에 기부하는 거 때때로 좋은 일이죠. 좀 요요 있는 분들은 그렇게 신청 안 하시고 기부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웬만해서는 <laughs> 국가가 주는 거니까 웬만해서는 신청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선불카드, 상품권은 반드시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가만히 있으면 포인트 적립이 안 돼요. 반드시 선불카드와 상품권을 신청하셨다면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청하시고 또 찾아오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선불카드가 됐든 상품권이 됐든 8월달까지 소비를 완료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